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하다 거기 있어. 아야 씨발.
들어온다 막 들어.
나 방패 부서짐.
저기도 하나 있네.
발짝 꼽혀 있어. 씨발 방벽만 때리지 말아라.
빨개, 쟤 빨개.
씨발 토르 포탑은 자동으로 때리지 않냐? 토라 위좀 사려라.
나이스.
조사, 조사.
야 부활원.
나이스.
오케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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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안 가도 돼.
꿀비가 2층 막고 있다.
안 가도 돼.
그래도
걔들이 안 건너 나오노.
다리아로 인원 뚫기 힘들어.
쟤네 망치 있다. 망치 있어. 조심해야 돼.
어, 원숭이 죽겠다.
윈스턴 어디가 공 있나?
아,
어?
일단 살려.
망치 있어, 쟤네.
망치 믿고 들어온다.
개피, 개피.
토라 사려라.
나이스. 나 방패 내리고, 방패 내리고.
어, 미안.
방패 내리고. 한 번 더.
공원 나 공원.
100% 있다, 방패.
점프를 하지 말아야 돼.
석양.
아 피했어.
미안.
아, 나 죽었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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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나이스, 나이스.
나 망치 피했어. 아 해변이다.
목표를 포착했다.
야 몸좀 떼 이 개새끼들.
정면이네.
아 다 도망가.
아, 나 있어야 되는데.
도비일 것 같은데?
보벼? 확실해?
일단 아나. 가면 안 돼.
걔네들 3명 없어.
비빌 수 있다, 비빌 수 있다.
보라에서 보니까
아, 일단 말 비겼다, 말 비겼다.
또 털어놨잖아.
둘밖에 없어, 둘밖에 없어, 둘밖에 없어. 비벼.
들어가 일단 들어가. 나 다 왔어. 들어가.
둘밖에 없어, 비벼, 비벼, 비벼.
아 윈스턴 어디가 이 병신 새끼. 뒤로 빼 뒤로 빼.
아, 미친.
아, 씨발.
아, 왜 빼냐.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나만 올라오지 말고, 아나는 어차피 안 올라와도 힐을 줄 수 있으니까.
나 올라가. 정말 애들 오면 위로 올라와.
나 여기서 힐 좀.
아나 거스 힐 줘도 돼. 수류탄도 거스 던지면 되고.
예. 솔저. 솔저 나본다.
힐러 안 되는데 내 힐러 계속 잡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힐 충분히 돼.
다른 애들 다 거기. 난 내가 알아서 해. 난 잠깐만.
잡아야 돼. 자빠졌어, 자빠졌어.
뭐야?
아, 윈스턴 너무 멀리 가.
아씨.
아, 멍청한 새끼. 아, 씨발놈들.
오케이.
뒤로 빠져. 힐 줘, 힐 줘.
부활 있어, 부활 있어.
아.
오베, 오베, 오베.
2층. 라인 잠깐 대기.
됐어, 됐어, 됐어.
2층 하나 올라가라.
오케이.
가자, 가자, 2층.
석양이 친.
석양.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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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나이스.
디바 보고.
디바가 막았다.
우리 맥 죽겠다.
나 더 안 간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 살려.
왜, 아니, 저 살리지 말지.
저 죽은데?
대가를 치를 뿐.
설아 계단.
살리지 말지. 아, 아깝다.
아니, 개새끼는 보이지도 않아, 이거.
왜 여기 있어, 임마. 내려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쟤 여기서 뭐 하냐?
아이, 씨발놈 저거. 아, 야, 저 새끼 버려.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내려가, 거점 내려가.
어, 거쳐.
거점 내려가.
우리 쏘자고.
저쪽 솔져, 저쪽 솔져, 궁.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다 죽는다, 다 죽는다.
내 뒤로 와.
너 힐 안 돼. 오케이. 라인 줄게.
나 공원, 나 공원.
때려, 때려, 다 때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저거 1인궁 쓰지 마. 1인궁도 상황 봐가면서 써야지. 저런 거 막 살리면 안 돼.
맞잖아, 이건.
아니, 그거 갖고 있다가 기회를 봐야지, 임마야. 쟤네 저러고 있는데 갑자기 또 요번에 들어오면 어떡하려고.
생겨, 생겨, 생겨. 믿어봐.
알겠어, 다 할 필요 없다. 온다.
아이고, 씨발. 라인 뒤로 와봐. 야, 라인 밑에.
야, 우리 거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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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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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다리야.
자리야 개피.
야, 저쪽에 하나 나갔다.
야, 거점 맥 온다. 오른쪽 맥.
하나 나갔다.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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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오른쪽 대문.
내려와, 내려와. 다시 올라가고.
어허. 우리.
괜찮아, 저쪽에 하나 나갔어. 이거 끝까지 다 밀어도 결국에는 우리가 이겨. 석양.
오른쪽 맥이야. 오케이, 어디인지를 아는데. 야, 거점 들어왔다.
아, 나 죽는다. 나 죽어, 나 죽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대가를 치를 뿐.
와. 나로 던져.
아, 잡았는데. 큰일 났다. 거점.
얘네 거점 안 와, 근데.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리퍼 나 잡았다.
맥크리가 병신인데.
또 올라.
<laughs> 그래도 우리가 조금 많으니까.
우리 맥크리가 병신이고 리퍼는 좀 한다 그래도.
근데 쟤네 목도 명신이야.
가야 돼, 가야 돼. 거기 있으면 안 돼. 거기 있으면 안 돼. 날아와, 다시 날아와.
우리 영광 될라나.
왼쪽 거에 들린다.
하나 잡는다.
거점.
하나 잡았고.
거점.
싸워, 싸워, 싸워.
야, 밑에 라인, 밑에 라인.
먹었어. 이겼어.
야, 2층에 뭐 오는 것 같은데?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씨. 야, 어떡해.
하나 죽어봐, 하나 죽어봐.
와 진짜 쉽다.
아니,
진짜 1600점이
어떡해. 어? 어떻게 지금 한 판도 정상적인 판이 없냐?
어쨌든 우리한테 개이득이야.
아, 단 한 판도 정상적인 판이 없어. 와, 속 터진다, 나 진짜. 속상하다.
이러고도 이긴다는 게 더 웃기다.
속상하다, 진짜. 나 이러고 이기는 것도 진짜 속상하고. 아, 존나 속상해, 나 지금. 아, 씨발.
우리 지금 분당까지 왔어 지금. 좀만 더 가면 서울이야.
분당 아니다, 임마들아. 아직 경기도 반절 왔어, 지금.
야, 나 지금 우리 분당까지 왔다고 지금.
경기도 반절도 안 왔어, 지금.
자, 고맙다.
나 송도 신도시야 지금.
<laughs>
어? 세종시도 아직 멀었어, 이 양반들아.
세종시 우리 집보다 밑이야 이 새끼야.
그럼 누구 집이가 지금?
이거 우리 집이야 지금. 충북 제천이야 씨발.
아, 그래 높게 잡는다고? 이거 구미 아이가?
이 개새끼야.
이거 구미 아이가?
니나가 이 새끼야 고미.
존나 구미인데 여기.
에이 선선 새끼야.
딱 대구 경북이구만은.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 빠따 하지 말고 그거 할까? 윈스턴 원숭이 할까?
30초.
빠따 해야지 그냥.
원숭이 괜찮지. 한 명 없는데.
원숭이? 원숭이 하자.
제 방에는 당신의 포스터가
한 명 없으니까 괜찮다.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걸려 있었습니다.
한 명 있으면 원숭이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원래.
없어가지고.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뒤에 짜고 싶다.
빠따들이 딜이 세가지고 좋긴 하겠다.
즐겨볼까요?
빨리 밀기.
물론 그리
내가 원숭이보다 빠따를 더 잘하긴 해요.
맞다도 많이 세는데.
조금 더 잘해, 조금.
5, 4, 3, 2,
원숭이 찢어지는 게 되게 재밌네.
공격을 시작합니다.
가자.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디바 있다, 문에.
아, 이거 야,
바티 있네.
바스티온 있다 이거. 디바하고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바티라.
이거 대체하면 안 돼.
라인 없잖아.
대체하면 안 돼요. 들어가야 돼.
야, 벽에 맞췄다.
공격 생성.
기다려, 이 씨발.
바티 컷.
잡았다.
바티컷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
이거 좋지 않네요.
들어가줘. 바티 잡았어. 들어가줘.
아, 이거 내가,
재교전 돌입.
아우, 씹새끼들, 디바.
야, 내가 라인에서 땡겨야 돼. 이거 원숭이가 될 게 아니다. 이거 라인에서 땡겨야 돼.
나 궁 들어왔거든?
가자. 가자, 가자.
야, 너 혼자야, 또.
아니야, 방패니까 괜찮아. 버텨, 버텨. 저 깨지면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야, 됐어.
깨지면 들어와.
冻住，不许走！
똥조 막았어. 똥조 먹었다.
들어와.
야, 벽 쳐.
뒤에 벽, 뒤에 벽, 뒤에 벽, 뒤에 벽, 뒤에 벽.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살려. 살려, 바로 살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컷.
컷.
디바 왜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 계단 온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너프 ready, ready, ready.
이방.
이런 거에 안 죽어.
야, 누가 죽었냐고 욕할라 그랬거든.
한 명.
우리 파티라. <laughs> 누가 죽었냐 욕할라 그랬는데 우리 파티라. 욕을 못하겠어.
되게 빨리 날라오네.
정면으로, 정면으로 들어와. 정면으로 들어와.
얘네 한 명 없잖아. 빨리 밀어야지.
정면으로 들어와.
디바 궁이 되게 빨리 돌려.
야, 왜 안 와요?
가고 있어.
디바 존나 빨라.
초월 있으니까.
갑니다.
야, 머리 위에 디바.
들어왔어.
됐다. 끝났다.
붕어, 붕어.
그렇지.
야, 누구 하나 죽어봐라, 좀.
죽기는 뭘 죽어, 씨발. 나도 지금 돼지 분쇄도 못 쓰는데. 어?
죽고 싶어.
돼지 분쇄도 못 쓰는데, 임마야.
나 아까 죽었잖아. 쓰지.
너?
나 아까 죽었었잖아. 디바고.
언제?
A에서.
몰랐어. 그때 나 공 없었을걸?
그만큼 존재감이 없었다는 소리지.
<clears throat>
열심히 했는데 바티 다 자르고.
얘는 뭔데?
새끼 뭐 했길래?